창세기 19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9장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롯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보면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마치 죄악이 세상에 관영했을 때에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신 그 사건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러한 심판 속에서도 누군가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두 사건이 매우 닮아 있다는 것을 말해주지요. 특히 창세기 6장 8절에 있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는 표현과 오늘 본문 19절에 롯의 고백이 있습니다. 즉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라는 이 두 표현은 같은 어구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을까요? 큰 비가 내려 홍수로 모든 것을 쓸어버리는 그 심판과 불이 비처럼 내려 불바다를 방불하게 하는 무시무시한 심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들을 당신의 은혜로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불같은 심판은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으로 여기고 또 가치로 삼았던 세상의 모든 허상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소멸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날이 되어서도 활활 불타오르는 그 세상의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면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어서 심판을 면하지 못한 것처럼 처참한 결과를 맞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은 아브라함의 대접을 잘 받은 그 두 천사가 소돔에 내려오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롯은 삼촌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손님 대접을 극진하게 합니다. 그러나 소돔 사람들은 그렇지 못했지요. 손님 대접을 매우 중요한 관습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대부분의 족속들과는 달리 소돔 사람들은 오히려 5절 말씀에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집단으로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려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때 몰려온 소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경악할 노릇입니다. 4절을 보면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읽어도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그 심각성이 더욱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돔 백성들은 콜하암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소돔의 모든 백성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은 다소 과장일 수도 있겠지만 소돔의 타락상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또 노소를 막론하고 라는 표현이 있죠. 이것은 소년, 청년부터 노인, 장로에 이르기까지라는 뜻입니다. 또 원근에서 모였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것은 맨 끝에서부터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에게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거리를 상관하지 않고 찾아올 정도로 그렇게 타락한 도시였다. 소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는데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던 정말 시궁창같이 더럽고 타락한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이 와중에도 롯은 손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방인을 내놓으라고 소리치자 롯이 그들에게 나가서 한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자신의 두 딸을 내놓겠으니 당신들 마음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의 안전만은 보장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소돔 사람들은 이 제안을 거절하고 롯까지 죽이려고 하자 천사들이 롯을 구해줍니다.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과연 소돔인들이 이방인들을 범하려 했던 것만이 범죄라고 할 수 있는가? 천사들을 섬기겠다는 이유로 자신의 딸들을 성적인 놀이개로 던져주는 것은 과연 정당화할 수 있는 일인가? 오늘날 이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동성애 문제 말입니다. 저는 동성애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더 적극적인 표현으로는 동성애를 반대합니다. 레위기 18장 22절과 20장 13절에 그것이 가증한 일이다. 즉 죄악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죄라고 하시니 그것이 죄가 아니라고 반박할 여지가 없고 그것에 유연해질 마음도 없습니다. 그러나 동성애는 때려 죽여도 시원치 않을 중죄이고 내가 짓는 죄는 사소한 것이기에 대수롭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무슨 배짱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동성애는 용서받을 수 없는 무거운 죄이고 내가 지은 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 경범죄라고 생각하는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태도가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나는 동성애를 찬성할 수 없어. 그러니 내가 대안을 하나 내놓지. 그러면서 동성애 반대 시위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람들이 내놓는 대안은 이것입니다.
그들의 옷을 찢어서 발가벗기고 그들의 성기를 걷어차고 온갖 욕설과 폭력을 휘두르고 계란과 밀가루, 온갖 오물들을 투척하면서 주여 저들을, 저 사탄들을 심판하소서 연신 외쳐댑니다. 온갖 폭언이 그리고 폭행이 난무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게 한 자들에 대하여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이렇게 말씀하셨건만 그들에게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이 죄악으로 판단한 것에 대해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내 기준의 대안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롯의 실패를 경험합니다. 내가 제시한 대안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고 폭력이 되는 중범죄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신의 딸을 대안으로 제시했던 롯은 그것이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의 사위들은 입장이 크게 달랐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아내가 될 사람을 집단 성폭행의 놀이개감으로 넘겨주려 했던 그 장인의 말이 그들에게 어떤 권위가 있었겠습니까? 저는 본문에 관련한 많은 설교들을 접하면서 왜 이렇게 편향적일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롯의 사위들이 이미 타락한 소돔의 문화에 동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다 틀린 말은 아니겠지요. 그러나 롯의 말에 권위가 있었더라면, 그가 사위들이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었다면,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었더라면 사위들 또한 그의 말을 듣고 소돔을 탈출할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 이러한 인간적인 아쉬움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상대방에게 더욱 신뢰를 주고 믿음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거짓말쟁이들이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도 거짓말처럼 들릴 것 아니겠습니까? 농담으로 여겨져 버릴 테니까요. 복음이 진리가 되느냐 농담이 되느냐는 듣는 자의 탓만은 아닐 것입니다. 여하튼 롯의 잘못된 판단은 또 다른 비극을 낳습니다. 당시는 여인이 아이를 낳는 것으로 자신의 여인됨을 인정받고 삶의 의미를 느끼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롯의 두 딸은 자신의 남편들이 소돔에서 심판을 받았으므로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과거 자신들의 아버지에 의해 소돔인들에게 던져질 수도 있었다는 것을 떠올리면서 성에 대한 원칙이나 질서가 무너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두 딸은 원칙이나 질서를 무시한 채 자식만 낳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를 통해 자녀를 낳게 된 것입니다. 이 자체로도 비극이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낳은 자녀들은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되지 않습니까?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한 후에 가나안으로 향할 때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족속들입니다. 신명기 23장 3절에는 모압과 암몬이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기록될 정도로 이스라엘을 반대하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훗날 모압 여인이었던 룻이 믿음의 계보, 예수님의 혈통으로 소개되는 것을 보면 주님의 은혜는 어떠한 저주보다도 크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심판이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모든 것을 태우는 강력한 것이듯이 당신의 백성을 향한 구원의 은총은 그 심판을 무색하게 할 만큼 강력한 것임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심판받아 마땅한 소돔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때때로 그 세상과 벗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세상이 보여주는 허상들을 가치로 삼고 세상을 왕으로 삼았던 우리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우리들이 심판을 당하지 않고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로 구원의 은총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와 찬송을 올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